얄미운 사랑 2회는 다 보고 오셨나요? 안 보고 오셨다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드라마 스포 전문 늘하랑입니다. 와, 우리 임현준 위정신한테 제대로 찍혔어요. 기부 행사장에서 기자 쫓아내는 톱스타라니, 이거 완전 갑질 논란 각 아닌가요? 2회 엔딩 보고 뒷목 잡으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분석에서는 이 두 사람의 지독한 악연이 어떻게 사랑으로 변해갈지 그 단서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2회에서 가장 중요했던 공항 씬부터 다시 볼까요? 정신이 이재형을 보호하려다 옷이 찢어지는 장면이 있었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요, 바로 그 순간 현준의 표정입니다. 그냥 쟤 또 저러네 하는 표정이 아니었어요. 아주 잠깐이지만 당황하고 걱정하는 듯한 눈빛이 스쳐 지나갔거든요. 이건 앞으로 정신이 위험에 처할 때마다 현준이 자신도 모르게 그녀를 신경 쓰고 도와주게 될 거라는 강력한 복선 아닐까요? 그리고 경찰서 씬, 정신이 앞으로 필요한 일 생기면 연락 달라면서 명함을 건네는 장면 기억하시죠? 저는 이 대사 혹시 복선 아니었을까요? 지금은 서로 으르렁대지만 나중에는 현준이 정말 절실한 순간에 정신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고, 정신이 기자의 능력을 발휘해 현준의 결정적인 위기를 해결해주는 열쇠가 되지 않을까요? 둘이 단순한 연인을 넘어서 서로의 인생을 구해주는 파트너가 될 거라는 암시 같아요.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제 예측을 한번 펼쳐볼게요. 첫 번째 예측, 현준의 유치찬란한 복수전이 시작될 겁니다. 자신에게 굴욕을 준 정신을 가만히 둘 현준이 아니죠. 일부러 다른 기자들 앞에서 정신을 망신 준다거나 엉뚱한 가짜 특종을 흘려서 정신을 제대로 낚는 거죠. 위정신 기자님, 저 사실 라면만 먹고 삽니다. 같은 인터뷰를 해서 기사 썼더니 다음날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 써는 사진이 찍히는 식으로요. 상상만 해도 웃기지 않나요? 두 번째 예측은 바로 이재형의 본격적인 참전입니다. 2회에서 정신을 보며 미소 짓던 이재형의 모습 예사롭지 않았죠. 그는 정신의 든든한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줄 거예요. 현준이 정신을 괴롭힐 때마다 나타나서 멋지게 구해주고 결정적인 취재 정보를 물어다 주면서 점수를 따는 거죠.
현준은 그런 둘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질투심이 활활 불타오를 거고요. 아니, 내가 괴롭히는 건데 왜 내가 챙겨줘? 하면서 속으로만 끙끙 앓는 모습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세 번째 예측, 가장 중요한 건데요. 정신의 덕밍아웃 위기가 찾아올 겁니다. 정신은 현실의 임현준은 극도로 싫어하지만 드라마 속 강필구의 열혈 팬이잖아요. 어느 날 현준이 정신의 집에 우연히 방문했는데 온 방에 붙어있는 강필구 포스터와 굿즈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현준은 자신을 그렇게 욕하던 정신의 실체를 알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이걸 약점 잡아서 더 괴롭힐까요? 아니면 왠지 모를 뿌듯함과 설렘을 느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오늘의 얄미운 사랑 분석 및 예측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예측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 생각하는 다음화는 어떠세요? 저와 다른 예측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얄미운 사랑 본방사수 하실 때 예측이 맞는지 확인하시면서 보는 재미도 느껴보세요. 저는 다음 얄미운 사랑 예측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예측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